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고빵입니다. 동대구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여섯 시 사십육 분 도착했고 이제 세팅하고 대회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졸려. 피곤해. <laughs> 잘 왔습니다. 오늘 좀 잘 달려봐야 되는데, 야, 모르겠네. <laughs> 힘내보겠습니다. 자, 옷 다 갈아입고 세팅은 다 끝났습니다. 근데 좀 길도 막히고 해서 좀 늦게 와서 부득이하게 이제 밖에서 화장실을 좀 다 일을 받고, 아, 지금 스타디움 안쪽으로 들어가기까지 시간이 좀 애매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기서 또 추워서 들어갈까 했었는데 기둥으로 바로 가서 좀 대기하다가 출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벌써 삼십사 분이라서 요런 코스에서 지금 있고, 이따가 여기서 좀 몸 풀고 바로 스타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두통이 약간 가시지 않았는데, 아, 왜 머리가 자꾸 아픈지 모르겠네. 일단 그래도 어쨌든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스타트 때 인사하겠습니다. <laughs> 아, 추워! 자, 이제 스타트 지점으로 해서 몸 풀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추워! <laughs> 오, 사람 엄청 많습니다. 와, 대박이야. 나 벌써 오줌 매려운데 또? 아이씨, 화장실 갔는데. 달리다가 오줌 매려우면 이제 난장판인데. <laughs> 아, 추워. 화이팅! 가자. 사람 엄청 많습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대회 같다, 대회.
자, 출발지로.
진짜 엄청 많아. 사람이. <laughs> 오! 어, 숨차. 나 숨찬데? <laughs> 오! 대구, 대구. 오!
자, 이제 출발 칠 분 전입니다.
자, 이제 출발하려고 앞으로 가고 있고, 지금은 D조, D조에 있습니다.
자, 이제 잠시 음악 멈춰주시고.
구독자 형님하고 같이, 구독자 형님하고 같이 뛰려고 D그룹에 있습니다.
아, 추운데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자, 달릴 준비 됐습니까? 시작했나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소리 한번 저, 소리로 한번 함께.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안녕하세요. 첫 분 몇 분 안에 들어오실 거예요?
우리 봉규
네 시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네 시간?
네.
오, 서브 포.
우리 봉규 화이팅!
저도 서브 포가 목표입니다.
잘 따라가겠습니다.
아니요, 저는 버리고 가주세요.
제가 마라톤 진행하면서 가장 기뻤을 때가
<laughs> 열심히 한번 뛰어보십시오. 화이팅! <laughs> 자, C조하고 D조하고 같이 출발한다고 합니다. 이제 지금 천천히 앞으로 가고 있고, 어, 긴장된다. 화장실 갔다 왔는데 화장실 또 가고 싶어. 머리가 좀 아프니까 천천히 무리하지 않고 뛰겠습니다. 자, 화이팅!
역시 약
가운데 안 보여. 자, 오늘 형님 가족이 응원해준다 해서 찍어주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 있다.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가자!
자, 옷 벗고 비옷 벗고.
자, 이제 스타트 갑니다. 처음에 오버페이스 하지 않고 뛰어나가 보겠습니다. 자, 칠 킬로미터까지는 오백십에서 오백삼십으로 좀 밀어보겠습니다. 화이팅! 가자! 초반 병목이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무리하지 않고 육 분대 페이스까지 가다가 길 터지면 지르겠습니다. 천천히 가보겠습니다. 와, 사람 엄청 많아. <laughs> 자, 일 킬로미터 병목 때문에 육백십 페이스로 가고 있습니다. 무리하지 않고 지르지 않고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자, 이제 반환, 반환점 지나고 나서는 아웃사이드로 해서 좀 페이스 올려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아웃사이드 가시죠. 화이팅! 이제 반환했습니다. 가자! 이제 언덕입니다. 언덕. 자, 일 점 육부터는 언덕으로 해서 조금 병목이 해소되고 있습니다. 오 분 십오에서 이십 초 페이스로 담티고개까지 가겠습니다. 화이팅! 자, 이 킬로미터 오사육 페이스 언덕 다 올라왔습니다. 이제 내리막 헉 가자. 자, 삼 킬로미터 오 분 이십이 초 페이스 잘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자, 사 킬로미터 오 분 십팔 초 페이스로 가고 있고, 지금 약간 내리막과 평지이기 때문에 페이스 조금 올렸습니다. 평패는 오삼육 페이스 맞춰가고 있고요. 이따가 담티고개 지나가면 냅다 쏩니다. 이제 <laughs> 아무튼 잘 가보겠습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꺾은다. 내리막. 어, 바람이 좀 많이 붑니다. 시원하긴 한데 후반에 저체온일 수도 있겠어. 따뜻해지겠지 뭐. <laughs> 오, 추워. 추워 추워. <laughs> 지금 구독자 형님하고 같이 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 가보자고. <laughs> 갑시다. 화이팅! 자, 오 킬로미터 오 분 이십일 초. 이제 오른쪽으로 살짝 틀었다가 쭉 갑니다. 이제부터는 언덕 나오는 코스라서 잘 보수적으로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직 컨디션 좋습니다. 화이팅! 가자. 아, 맞바람이 너무 심합니다. 이 차 반환했고 바람이 너무 심해. 어, 장난 아니다. <laughs> 가보자. 자, 육 킬로미터 오삼삼 페이스. 언덕이 있어서 이제 천천히 갑니다. <laughs> 아, 맞바람과 함께 지금 담티고개 언덕을 가고 있습니다. 페이스 좀 낮추고 보수적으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빡세다. 빡세! 화이팅! 네, 힘내십시오. 칠 킬로미터 오삼공 페이스 갑니다. 야, 이제 마지막 uphill, 마지막 uphill 남았다. 저거 지나고 열심히 가겠습니다. <laughs> 바람이 너무 불어. 맞바람 날아가겠어. 아. 자, 이제 담티고개 다 올라왔습니다. 아, 숨차. 호흡 고르고 이제 레이스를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죽겠다. 자, 팔 킬로미터 오 분 이십팔 초 내리막에서부터 페이스 바로 올렸고, 지금 평균 페이스는 사 분 오십오 초에서 오 분으로, 오 분으로 갑니다. 맞바람이라 좀 춥습니다. 가자. 지금부터 이제 이십육 킬로미터까지는 이 분 페이스로 가겠습니다. <laughs> D그룹에서 시작했는데 C그룹의 서브 포 페메를 따라왔습니다. 잠시 후 좌측으로 돌며 서브 포 페메를 질러서 페이스 올리겠습니다. 맞바람이라 못 가겠어. <laughs> 갈 수가 없어. 빡세. 지금 페이스는 서브 포 페메 따라가서 오사공까지 낮춰졌고, 어, 바람이 심해. 잘 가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힘내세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화이팅! 네! 힘내십시오. 네, 화이팅! 안전하게 재밌게 화이팅! <laughs> 후. 아, 저기 너무 맞바람이 심해서 피 좀 빨다가. <laughs> 화이팅! 자, 구 킬로미터 오 분 십일 초 페이스 계속 서브 포 페메를 따라갑니다. 이제 슬슬 페이스 올리겠습니다. <laughs> 스님, 어라 스님, 화이팅!
어, 어제
어때? 다리는 괜찮아?
C조, 예, C조인데 벌써 따라오셨네.
네.
아, 파이팅 하세요.
화이팅! 아, 저 D조였어요.
D조였어요? 근데 벌써 따라왔어요.
<laughs>
이야, 서브 쓰리,
아, 서브 쓰리는 안 되지. 서브 포!
서브, 아, 서브 충분하셔.
화이팅! 안전하게 가세요. 네. <laughs> 악바님, 나요, 나.
아, 고빵님.
잠깐만.
아니, A조 아니었어요, A조?
잠깐만. 아니 아니야 잠깐만. 십 킬로미터 오공이 페이스 가고 있습니다. <laughs>
고빵님입니다, 고빵님.
아빠님 만났어.
파워! 파워 유튜버 고빵님.
아, D, D조에서 왔어. D조.
아, D조.
어, C조 맨 후미 아니고 D조에서 스타트했어요. 화이팅 하세요.
자, 화이팅!
가자 가자.
오십사 분.
자, 이제 급수는 하지 않고 들고 다니는 물약통으로 조금씩 급수하면서 일단 가고 있습니다. 페이스 좀 조절하면서 가야겠다. 힘들어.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자, 십일 킬로미터 오 분 십삼 초 페이스. <laughs> 아직 괜찮습니다. 자, 십이 킬로미터 오공공 페이스. 상의 탈의했고 허리에 감았습니다. 야, 맞바람 없으니까 달릴만해. <laughs> 가겠습니다. 파이팅! 대구는 응원단 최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laughs> 자, 십삼 킬로미터 오공삼 페이스. 어, 바람이 너무 심하다. 추워. <laughs> 자, 십사 킬로미터 오 분 십이 초 페이스. 이제 오른쪽으로 갑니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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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십오 킬로미터 오공삼 페이스. 잘 가고 있습니다. 화이팅! 급수를 좀 할까 하는데 물병입니다. 물병. 물병을 주는데? 다 못 먹겠다. 물병 하나 먹고 버렸습니다. 오, 숨차. <laughs> 화이팅! <laughs> 자, 십육 킬로미터 오공육 페이스.
아직 괜찮습니다. 대구가 확실히 응원이 좋아. 재밌어. <laughs> 계속 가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몇 분 안에 들어가실 겁니까?
네 시간 반 예상합니다.
네 시간 반인데 엄청 빠르신데 지금? 후반 때문에 그럽니까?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지금.
지금 페이스 너무 빠른데?
그래요?
예.
퍼지가 안 되겠다, 막판 가서.
<laughs> 조금 페이스 컨트롤 하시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너무 잘 뛰시고 있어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laughs> 화이팅! 자, 십칠 킬로미터 오공일 페이스. 자, 거의 다 왔다. 조금만 더 가면 피니쉬입니다. 몇 킬로 남았냐? 이십 킬로미터 좀, 좀 넘게 남았다. <laughs> 가보자. 자, 십팔 킬로미터 오공삼 페이스. <laughs> 이제 가자. 어, 화이팅!
할로 할로.
어, 어. 그, 어, 건방지 삼삼공 어디 갑니까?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아, 급동 급동.
아, 옛날에 같이 뛰었던 구독자님.
망했어요 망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오빠. 야, 페이스 어떠십니까?
어, 예?
페이스 페이스.
지금 평패 십칠 분 십칠 초 오일팔 오일칠.
오! 아이, 컨디션 안 좋다더니.
아, 죽겠어요. 아, 안 좋아요. 머리가 아파. <laughs>
아, 이거 빨리.
화이팅!
화이팅 하자.
가보시죠. <laughs> 자, 십구 킬로미터 오공사 페이스. <laughs> 다리가 이제 뻐근하다, 뻐근해. <laughs> 자, 이십 킬로미터 오 분 십 초 페이스. 이제 반만 가면 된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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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주에서 왔어요.
힘내십시오.
잘 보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
화이팅! <laughs> 아, 아. 급수 완료. 자, 이십일 킬로미터 오공구 페이스. 한 시간 오십일 분 경과 중이고 평균 페이스 오 분 십육 초로 쭉 가고 있습니다. 어, 맞바람이 너무 심해. 죽겠어. <laughs> 이제 반만 가면 된다. 반 왔다. 가자! 스타디움 들어갔고 마지막 피니쉬 피니쉬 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너무 힘들다. 짐 빠져 죽겠어.